양띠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은 마음의 무게가 가벼워지고 멈춰있던 운이 다시 움직이는 해입니다. 지난 몇 년간은 노력해도 뜻대로 되지 않았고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피로감이 많았죠. 하지만 올해는 다릅니다. 토의 중심이 바로 서고 화의 따뜻한 기운이 더해지며 안정과 회복의 에너지가 들어옵니다. 그동안 흔들리던 일들이 서서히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 양띠는 본래 부드럽지만 끈기 있는 띠입니다. 겉보기엔 순해 보여도 속은 단단하고 한 번 마음먹은 일은 끝까지 해내죠. 이천이십육 년은 그 진가가 드러나는 해입니다. 당신의 노력과 진심이 신뢰와 결과로 돌아옵니다. 직장인은 삼월부터 변화의 흐름이 시작됩니다. 그동안 묵묵히 해왔던 일이 평가받고 중요한 자리를 맡을 수 있습니다. 윗사람의 눈에 띄는 시기이니 작은 일이라도 성실하게 마무리하는 게 복으로 이어집니다. 사업가는 새로운 기회가 열립니다. 멈춰있던 거래가 다시 이어지고 그동안 미뤄졌던 계약이 성사됩니다. 단, 무리한 확장보다는 기존 고객과 신뢰를 다지는 것이 가장 큰 수익으로 돌아옵니다. 재물운은 확실히 회복세입니다. 작년까지 빠져나가던 돈이 멈추고 지출보다 수입이 늘어나는 시기입니다. 특히 오월과 시월은 재물운이 강하게 들어오니 이 시기를 놓치지 마세요. 다만 욕심은 금물입니다. 큰 돈을 벌기보다 꾸준히 모이는 구조를 만들면 그게 바로 올해의 대복으로 이어집니다. 양띠의 재물운은 느리지만 오래가는 운이니까요. 연애운은 따뜻합니다. 솔로는 자연스러운 만남이 들어오고 기존 커플은 관계가 한층 깊어집니다. 특히 칠월 이후엔 진심이 통하는 인연운이 강합니다. 올해의 키워드는 배려와 신뢰. 이게 곧 사랑의 복을 부릅니다. 건강운은 안정을 되찾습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어졌던 피로감이 사라지고 몸의 밸런스가 회복됩니다. 다만 과로와 스트레스는 여전히 주의해야 합니다. 규칙적인 휴식이 올해 복을 유지하는 핵심이에요. 이제 세대별 흐름을 볼까요? 이천삼 년생은 실력을 인정받는 시기입니다. 공부, 공모전, 자격증 등에서 성과가 나타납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생은 일과 사랑 모두 안정기에 접어듭니다. 새로운 환경에서도 자신의 자리를 찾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생은 사람을 통해 복이 들어옵니다. 관계가 재산이 되고 귀인의 도움으로 길이 열립니다.
천구백육십칠 년생은 그동안의 경험이 결실로 이어집니다. 자녀운, 재물운, 명예운이 모두 상승하는 흐름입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생은 여유와 조화의 시기입니다. 건강운이 좋아지고 가족과의 관계가 한층 더 따뜻해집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양띠에게 평온 속의 성장, 느림 속의 복이 찾아오는 해입니다. 급하지 않게, 그러나 멈추지 않고 나아간다면 당신의 이름 앞에 안정이라는 복이 따라올 것입니다. 움직임은 부드럽게, 마음은 단단하게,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는 따뜻하게. 그게 바로 올해 양띠의 대운을 여는 열쇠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의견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